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어, 요즘은 뭐 인사말이 아주 술술 <laughs> 잘 나오네요. 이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계속 똑같은 말을 하게 되면 정말 뭐 말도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늘 처음에는 어, 일산에서 어, 기타 쉽게 <laughs> 가르쳐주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말이 되게 어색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기타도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가 계속 익숙하게 치면 기타 실력은 반드시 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오늘의 주제는요. 갑자기 기타 잘 치는 사람, 제가 레슨을 하면서 느끼는 사람이 있는데요. 갑자기 기타를 잘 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뭐 몇십 년간 기타 쳐도 실력이 잘 안 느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정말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기타 실력이 느는 사람이 있어요. 막 질투날 정도로. 자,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특징만 알아도 어, 이제 어떻게 연습하면 되겠구나, 아니면 아, 이게 무엇이 잘못되었구나 라는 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들어놓으면 충분히 좋은 내용, 피와 살이 되는 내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소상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를 잘 치는 사람, 갑자기 단기간에 잘 치는 사람들의 특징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상당히 단시간에 최대한 많이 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뭐 우리 옛날에 속담에 쇳불도 단김에 뭐 뽑아라인가? <laughs> 하여튼 쇳불도 <laughs> 칠 때 뭐 이렇게 뭐 빨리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물. 그래서 우리가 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제 연습을 할 때 시간을 질질 끄는 것보다, 장기간 잡는 것보단 최대한 스피디하게 오랜 시간을 잡는 게 좋아요. 예전에 제가 어떤 학생을 가르쳤는데 그 학생의 경우 이제, 이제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거의 두 달 정도를 어, 밥만 먹고 기타만 쳤다라는 거죠. 근데 갑자기 실력이 엄청 늘었어요. 기타를 하나도 못 치던 그 학생이 갑자기 뭐 코드도 엄청나게 어려운 코드도 치고 리듬도 잘 치고 뭐 반주라든지 그런 것들을 아주 세련되게 잘 치는 걸 보고 제가 와, 뭐 물론 그 학생이 재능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 어, 거의 한 두 달 정도 여덟 시간 이상을 밥만 먹고 기타만 쳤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직장인이고 회사를 다니고 뭐 자영업을 하면 그건 불가능한 일이겠죠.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최대한 기타를 잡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것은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공부 잘하는 학생들도 뭐 공부는 엉덩이로 하는 거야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사람이 공부 잘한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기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가 장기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타를 이렇게 잘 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하기엔 하루에 막 뭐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어, 상상을 초월하는 여덟 시간 이상. 근데 대부분 입시를 하거나 아니면 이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기타로 먹고 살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밥만 먹고 기타만 친다고 합니다. 거의 여덟 시간 이상 진짜 기타만 진짜 몇 년 친대요. 그러면 거의 프로 수준에 가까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기타에 난 목숨 걸고 싶다, 뭐 제가 보는 채널에서 그런 분들은 별로 없겠죠. 그렇지만 어, 정말 기타를 잘 치고 싶다, 시간 남는다, 돈도 남는다 이런다면 그냥 한번 어, 절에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교회 들어, 교회는 안 받아주나? 어쨌든 거의 뭐 한 두세 개월 막 기타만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여러분 분명히 잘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간을 집중해서 하는 것이 포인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새로운 것을 하는 것을 어, 시도하는 사람들이 진짜 기타를 잘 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당연한 거죠. 맨날 치는 것만 치는 사람들은 당연히 못 치죠. 예를 들어서 이런 코드가 있다고 한번 봅시다. 우리가 기타를 칠 때 처음에 개방형 코드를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는데 갑자기 F 코드라는 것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럼 F 코드를 직면할 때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하나는 포기. 아, 기타는 나하고 안 맞아. 어떤 학생은 어때요? 아우, 이렇게, 이렇게 힘든 것이 있었나? 그래, 어, 도전해볼 만해. 막 이러고, 막 이게 안 되면 요렇게 잡아볼까? 약식으로 잡고, 이것도 안 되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기타를 잘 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학생들을 되게 많이 가르치잖아요, 사람들을. 그러면 대부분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선생님 여러 개가 있는데 그냥 그 뭐 한두 개만 하면 안 돼요? 아니면 뭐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뭐예요? 아니면 뭐 어, 어떤 걸 집중적으로 요것만 하면 안 될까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기타를 못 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새로운 것을 하는 것을 전혀 뭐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어떻게든 편안하게 몇 개만 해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C 마이너 세븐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소리가 처음엔 잘 안 나요. 이런 것들이 C 메이저 세븐이라든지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 세븐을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대부분 뭐 요렇게 지 세븐 잡아도 되고 요렇게 지 세븐을 잡아도 되는데, 아, 저는 지 세븐 요 폼을 아니까 이, 세, 이 폼은 안 잡아도 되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그러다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코드에서 이렇게 칠 수도 있고, 이런 코드에서는 또 다르게 쓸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애드립 라인이 있는데, 나는 단지 뭐 요 손가락으로만 치겠다 라고 하시고 뭐 다른 걸 알려주면 아우 난 이게 편해서 그건 아예 접근하기 싫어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실력이 잘 안 늘어요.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하기를 좋아하고 시도하는 사람, 그리고 통기타 오래 치신 분들 중에서도 맨날 이렇게 개방형 코드는 좋아하시는데 하이 코드 치기 싫어해서 맨날 카포 끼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물론 편의적으로 카포를 쓸 일이 있어서 쓰는 건 괜찮은데 하이 코드를 치기가 손이 아파서 카포를 쓴다는 사람 백 퍼센트 실력 잘 안 늘어요. 왜 그러냐면 이 하이 코드에서 나오는 이 감성이 있거든요. 이렇게 가면 예를 들어서 이런 감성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쳐야 되는데 이걸 그냥 아유 D major seven 이렇게 카포 끼우고 치고, 뭐 C sharp minor seven은 그냥 뭐 쉬운 A minor 코드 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손은 편안하고 소리는 이쁠 줄 모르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테크닉의 절반도 못 씁니다. 기타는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것을 하는 거를 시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잘 안 되더라도 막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손이 안 찢어져. 이렇게 되면 이렇게 어 이게 이렇게 이게 이제 어 Shape of My Heart인가 어떤 이런 곡의 어떤 테마가 있는데, 이게 처음에 여러분들 시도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손이 이렇게 찢어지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럼 이거 몇 번 해봤다가 아, 나 손 안 찢어져. 나 원래 손 작어. 그래서 뭐 이런 건 안 해. 그냥 손이 편한 것만 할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자꾸 꼼수를 찾게 되고, 여러분들은 진짜 평생 손 안 찢어집니다. 그리고 똑같은 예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경우가 있다고 쳐요. 뭐 이렇게 이렇게 손을 찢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나는 손을 안 찢고 그냥 이렇게 벌리고 하고 싶습니다. 아니면 요 플랫은 하기 싫으니까 그냥 여기서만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어요. 왜? 아, 꼭 뭐 내가 이렇게까지 쳐야 해. 뭐 이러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또 쳐줘야지 또 맛이 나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당연한 거예요. 새로운 것을 자꾸 시도해 보세요. 안 되는 걸 자꾸 시도하셔야지 여러분들 실력이 늡니다. 그건 확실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센스가 있는 사람이 확실히 실력이 느는 것 같아요. 그 뭐 재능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근데 이 재능이라고 하면 너무 좀 나간 것 같고, 센스, 센스, 센서가 아니에요. 센스예요. 자, 아재 개그 한번 해봤습니다. 웃기죠? <laughs> 자, 센서, <laughs> 센스. 그러니까 뭐냐면요, 야, 저 사람 감각 있네. 뭔가 잘 치는 건 아닌데 감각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G 코드 치고 E 마이너 이렇게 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럼 뭔가 이 사람은 뭔가 부드러운 감성이 있어요. 그냥 코드 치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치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 센스가 없는 사람 막 이렇게 창창거리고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 저 사람은 그냥 치는 거는 뭐 어떻게 열심히 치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음악적으로 부드럽게 감미롭게 다가가는 그런 감성은 전혀 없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센스라는 것은 이 그냥 어떤 재능하고 상관없이 어떤 노래의 분위기를 잘 끌어내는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코드 아르페지오를 듣더라도 그냥 단순하게 기계처럼 이렇게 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좀 부드럽게 치면서도 뭐 이렇게 뭐 가끔 이렇게 긁어주고 이렇게 부드럽게 한 번씩 쳐주면서 이런 식으로 어떤 감미롭게 강약도 넣으면서 어떤 음악적인 것도 생각하면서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센스 있다고 하면 그런 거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도 살피고 또 뭐 그 사람의 입장도 생각해주고 뭐 내 상황도 생각하고 그런 여러 가지 주변의 환경들을 좀 이렇게 눈치껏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 음악적인 센스라는 것이 내가 기타를 칠 때 이 음악의 분위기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내 손이 좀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코드를 좀 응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 곡에서는 뭐 이 코드보다는 이 코드가 더 적합할 것 같아. 뭐 이런 다양하게 어떤 대체할 수 있는, 빨리빨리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그런 능력들이 어떻게 보면 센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센스를 키우는 거는 뭐 제 생각에는 이런 것 같아요. 음악을 좀 많이 들어라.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악을 많이 듣거나 어, 아니면 이제 자기가 특히 이런 거 있죠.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좀 많이 듣다 보면 거기에 관련된 센스가 좀 많이 키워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나훈아 씨 음악을 좋아한다면 나훈아 씨 노래를 계속 듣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비슷하게 또 나와요, 사람이. 그래서 센스가 없다, 뭐 좀 나는 음악적인 감각이 없는 것 같다 이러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거기서 아, 그 음악을 계속 많이 듣는 거예요. 그냥 틀어놓는 거예요. 하루 종일. 잘 때도 틀어놓고 뭐 아침에도 틀어놓고 뭐 밥 먹을 때도 틀어놓고 이러면 그게 이제 누적이 되다 보면 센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센스가 있으려면 이제 이렇게 음악을 많이 듣고 또 이런 것도 좋아요. 다른 사람이 연주하는 거를 많이 듣는 것도 도움이 돼요. 아, 저 사람은 같은 곡을 어떻게 연주했는가. 예전에 제가 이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어떤 곡을 연주하는데 공연을 하기 전에 아, 저거 어떤 컨셉으로 할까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어떤 뭐, 뭐, 사, 뭐 사랑을 할 거야 라는 노래가 있으면 그 사랑을 할 거야 라는 노래를 다른 사람들이 부른 거를 유튜브에서 다 찾아봤어요. 저는 다 찾아보고 저 사람 이렇게 치네, 저 사람 코드를 이렇게 바꿨네, 아니면 저 사람은 키를 좀 올렸네, 아니면 좀 빠르게 했네, 아니면 저 사람이 이런 리듬을 썼네, 이런 것들을 그냥 듣는 거예요. 듣다 보면은 약간의 센스가 생겨서 아, 저게 좀 좋은 것 같은데 라는 경험이 생기는 거죠. 그게 센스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다른 사람들이 연주한 것도 좀 들으시고요. 못하면 왜 저 사람이 저 듣기 싫게 연주가 되는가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내 연주도 가끔 이제 녹음기에 아니면 스마트폰에 저처럼 이렇게 찍어서, 저도 스마트폰으로 항상 찍습니다. 뭐 최첨단 장비가 아니에요. 그런 걸 틀어놓고 어, 어, 내 연주가 어떻게 들리는지, 저희 밴드 레슨 하잖아요. 제가 온라인으로 밴드 레슨 할 때 숙제를 자기가 친 영상을 이제 저한테 보내주는 거거든요. 그럼 제가 그걸 보면서 이 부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팁을 주는데, 자기가 연습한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이렇게 보는 것도 좀 그런 감각이 좀 많이 길러져요. 아, 내가 이 부분이 어색하구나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센스를 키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또 이제 갑자기 기타 잘 치는 사람의 특징은 좀 박자감이 좋은 사람들이 좀 기타라든지 음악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 박자감이라고 하면 되게 뭐 화려하게 뭐 이렇게 정확하게 막 쪼개는 게 아니고요. 그냥 첫 박을 잘 맞추는 정도의 감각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음악을 들을 때 박자를 사실은 몰라도, 옛날 어르신들 중에서 이런 분들 있잖아요. 콩나물 대가리 하나도 몰라, 음악 몰라, 그래도 노래 기가 막히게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 교육은 받지는 않았지만 노래를 탁탁탁 맞춰서 잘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박자감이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악 교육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그냥 박자감이 좋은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음악 교육을 많이 받고 뭐 기타 학원도 다니고 뭐 노래 학원도 다니고 댄스 학원도 다녔는데 이상하게 박자가 안 맞는 분이 있어요. 박치라고 하죠. 그런 분들은 참 실력이 잘 안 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어, 박자감이 좋게 만드는 방법으로는 메트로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틀어놓고 연습하라고 하는데요. 메트로놈은 이제 우리 휴대폰에 보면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똑, 똑, 똑 해서 뭐 육십 템포 틀어놓고 일정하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육십 템포 틀어놓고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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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하는데, 이게 좀 박자감이 안 좋은 사람은 이 똑똑 하면서 점점 빨라져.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음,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게 안 맞아져요. 그래서 갑자기 빨라지게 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올리면서 어, 템포, 박자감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분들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박자감이 안 좋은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노래할 때 박수를 못 친다는 거예요. 제대로. 왜 못 치느냐? 박수를 치면 항상 안 맞고 아니면 축축 처지고, 예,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똑딱이처럼. 그걸 보면서 박수를 자꾸 치고 음악의 어떤 이제 내가 맞을 때의 어떤 느낌과 박자가 안 맞을 때의 느낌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현실에 존재하는 거예요. 가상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눈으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추시계처럼 하는 거라도 좀 보면서 노래에 맞춰갖고 따라 하시다 보면 충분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그 박자감이 생겨나고요. 이 박자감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좀 훈련하면 뭐 우리가 치는 정도의 수준으로는 충분히 저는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박자감 어떻게 훈련하시는지 좀 이해돼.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선, 어, 그 기타 갑자기 잘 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이 선택과 집중을 잘 하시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스케일만 막 주구장창 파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막 C major 스케일 막 엄청 연습해요. 그리고 막 이렇게 스케일 솔로죠. 일종의 솔로만 계속 연습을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도달하면은 이제 다른 거에 접근하는 분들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코드만 계속 파. 그래서 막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코드만 이렇게 열심히 막 열두 키로 막 돌리고 이러고 막 이렇게 어려운 코드도 막 잡고요. 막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실력이 빨리 늘어요. 근데 좀 잘 안 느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좀 지겨우면 빨리 타. 그래서 이거 뭐 코드 하면은 선생님, 아, 코드만 하지 말고 뭐 스케일도 좀 해줘요 이러고, 뭐 스케일 하면은 아, 스케일, 스케일 힘들어 죽겠는데 곡은 또 언제 나가는 거예요? 왜 이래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뭔가 선택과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뭔가 이게 그 다음에 물어보면 또 기억도 아, 못해요. 그래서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세 가지로 나눠볼게요. 일단은 내가 어떤 스케일 하려면 스케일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막 C major 스케일 이렇게 하고 메이저 스케일 한 다음에 pentatonic 스케일, harmonic minor 스케일 이렇게 스케일만 한번 파봐요. 그러면 피킹 능력도 되게 좋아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통일성도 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나는 스케일부터 하기 싫다, 코드만 하고 싶다 하면 처음에 그냥 이제 triad 코드 어, 이, 삼, 사 그리고 일, 이, 삼 연습 열두 키로 돌리고요. C키, C키, 아, C 코드죠. C 코드, C 코드, C 코드, C 코드, 여기서도 C 코드, C 코드 이런 식으로 해서 열두 코드로 외우고 triad 코드가 끝나면 이제 seventh 코드 C major seven, C major seven, C major seven 이런 식으로 해서 seventh 코드 다 돌리고요. 이렇게 해서 코드가 달달달달달 외워지고 곡을 탁 하이 코드를 봤을 때 바로 자신 있게 칠 수 있으면 그때 이제 또 이제 리듬을 나가는 거예요. 뭐 십육 비트 이렇게 해서 부분적으로 단계적으로 올려주시면 분명히 이 사람은 성장합니다. 근데 이것도 저것도 좀 하다 보면 뭐 이게 좀 질린다고 안 하고 이러는 분들은 분명히 또 실력이 잘 안 늘어요. 그래서 하나만 어, 주구장창 파는 사람이 잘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어, 정말 어떤 대가들 있잖아요. 대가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난 블루스만 팠어. 아니면 난 재즈만 팠어. 아니면 난 락만 팠어. 이런 사람들은 또 다른 것도 또 잘해요. 왜? 그게 음악이라는 것이요, 어떻게 보면 좀 연결되어 있는 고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파서 어느 정도 분야에 오르면 다른 것들도 다 연결돼서 또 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는 게 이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좀 더 선택과 집중을 하시면 충분히 또 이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주제는 어 갑자기 제가 어 요즘 유튜브에 꽂혀갖고 엄청 올리고 있는데요. 음, 왜 올리느냐? 일단은 이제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줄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가끔 올리면 이제 자꾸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생각날 때 그냥 바로 이렇게 즉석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기타 잘 치는 사람들의 특징, 반대로 말하면 그걸 잘못 반대로 생각하면 못 칠 수밖에 없는 사람의 특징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지, 아니면 내가 현실적으로 그 연습 방법이 가능한지, 아니면 내가 연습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무엇이 문제인지 오늘 대충 어느 이제 아 이제 뭐라고 하죠? 안개, 안개처럼 뽀얀 게 이제 조금은 보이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좀 뭐 대충 말로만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내 방법이 잘못됐구나 하시는 분들은 또 수정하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일산에서 기타 레슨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좀 이제 어르신들도 많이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잘 못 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질문하시는 분들이 뭐 선생님 저는 이렇게 기초 뭐 기타를 못 치는데 선생님한테 가서 배워도 될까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괜찮습니다. 저는 초보 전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든지 뭐 기타 아예 못 쳐도 오실 수 있으니까요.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뭐 밴드라든지 네이버 카페가 있으니까 그거 활용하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유튜브만으로도 좀 이제 보셔도 도움은 되지만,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 어떤 강좌의 성격보다는 저는 꿀팁이거든요. 그래서 예, 팁 위주로만 이렇게 참고만 하시고 실제적인 강의는 좀 뭐 와서 배우는 게 좀 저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만약에 도움이 안 되셨다면 또 그것도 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저에게 잘할 기회를 좀 주시면 어떨까? 한번 저를 한번 좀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빠 한번 믿어봐 이거죠 또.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갑자기 기타 잘 치는 사람들의 특징 몇 가지 제가 얘기 드렸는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